승영이 나왔어. <laughs> 힘들어, 승영이. 아빠 안아줄까? 엄마 있는 게 좋아? 응. 응, 집사람 어제 좀 열이 있었어요. 지쳤지?
네, 힘들어.
힘들어, 힘들어. <laughs> 승영이 나와? 야, 개승호, 너 안 나와? 3, 2, 1. 매. 아, 씻어, 씻어, 빨리 닦고. 승호야, 승호 형 봐라. 개승호! 너무 많이 잤어, 이 새끼야. 1시간 넘게 더 잤어. 승호이가. 매우가 왔네요. 닥트를 반품하려고 했더니 거의 300만 동 산 건데 95만 동만 환불을 해준대요. 이 소피. 아니, 불량품을 보내주고 나서 반품을 하면은 70%를 돈을 빼. 야, 소피아 새끼들아, 욕을 진짜 먹어야 된다 정말. 그래서 결국엔 그냥 달기로 했어요. 아, 참. 큰 기업체도 개판. 한국 상식은 전혀 이해가 안 가는 거죠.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. 하, 참. 여기 안 나올 수 없어, 이런 거 보면 베트남에서. 근데 집사람은 중간에 껴서 저한테 욕먹죠. 근데 베트남이 그렇다는데 어떻게 해. 이래서 욕을 먹는 겁니다, 이 개새들아. 에휴. 원래 나영이랑 미소가 와서 도와주기로 했는데 오전에 그 미얀마 지진 피해 활동, 그 유학생들 모금 활동이 있나 봐요, 오전에. 그래서 오후에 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아이고야. 매우가 시골 갔다 오면서 사왔어요. 먹으라고. 아, 기특한 놈. 동탁 갔다 왔는데. 지금 닭 살고 있고요. 이게 먼지가 한 번 닦아서 안 돼요.
제대로 안 닦아, 이씨. 원래네. 검사하겠습니다. 이거 다 갖다 버려야지. 저기도 바닥도. 저 깡통 치우고 캔 치우고 저기 바닥에 뭐 떨어져 있고. 자, 제일 중요한 여기는 안 닦았어? 어? 지하도 한번 닦았는데. 응. 여기 봐, 여기, 여기, 여기. 이승호 일로 와봐, 이 새끼야. 여기, 여기 봐, 여기, 여기. 여기 대충 닦았잖아, 대충 의자. 이거 의자 안 닦았어. 의자 안 닦았어. 안 닦았어. 봐봐, 와서. 봐봐봐. 닦은 거야, 이게? 제 왜 신발을 복도에 벗어놓고 들어갈까요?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내 집은 더러운 게 싫다. 근데 그 복도는 괜찮고 뭐 그런 느낌? 아, 한정당합니다. 1시 반. 쓰레기통을 사러 왔어요. 플라스틱이 자꾸 쓰러지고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싸거든요. 이게 꼭 비쌀 것 같다 느낌에. 이런 것들. 플라스틱이네. How much this? 땀니, 땀냐?
No, it's cheaper. I think it's cheaper.
Small,
Because it's smaller and it's cheaper way for me.
많이들 있어요. 근데 저런 것까지는 뭐 무리고 쓰레기통으로 딱 알맞아 보이는 예쁜 걸 샀습니다. 주방에 하나, 밖에 두 개 일단. 가격 알았으니까 또 와야죠. 아, 중국산 덕트. <laughs> 그래. 고생했다, 뭐야. 오케이, 데뷔야. 매우. <laughs> 꼬이! 고! 끼우해. 고, 끼우, 끼우.
태호 씨, 50-50 해가지고 테이블 포크가 싹 깔렸고요. 도로스타. 아, 인삼주가 예술이다. 이거 달라 그러던데. <laughs> 해, 괜찮아. 쏟아. 쏟고 이거 닦고 손 닦으면 되잖아. 하는 거. 세 명은 좁고 두 명은 와서 라면 끓이기 딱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. 써, 이러면.
အဲ့တော့အရေးတွေကဖမ်းကုန်ပြီကာဗွန်နာစားကောင်းလားမ
가게에서 처음 삼겹살을 구워 먹습니다. 시영이야, 형이야?
형.
시형. 형. 시형.
시형.
바를 시 고들형.
저는요, 나연은 뭐예요?
나쁜 나.
아니거든요.
앵그리 영.
앙그리는 연 없어요. 저도 찍었어요.
찍어줘?
저 맨날 이렇게 나와요.
야, 이러다가 미얀마 국민들 보는 거 아니냐?
아, 아저씨 몰라요.
몰라?
제가 아저씨의 찬에서 제가 인기 많아요. 다 전 보여서.
고기가 좋네요.
고기 좋은데 기름이 많아.
기름이 수입고기는 다 많고 원래 기름이. 브라질산 다 그래.
그러니까 너무 많이 튀어.
아, 물이 있어서 튀는 거고.
난 집에 가서 그것도 있잖아. 숙제할 거 있잖아.
그래.
하윤이
역시 저 삼겹살판에 굽는 게 제대로예요. 이게 타고 잘 안 익어.
시영아, 술 있냐?
네,
와, 좋네요.
아니, 준다고 바로 먹는 거 아니야. 어? 야, 시영아, 술 준다고.
아우, 몸이 피곤하니까 인삼주 마시더니 시원해요. 맛있습니다, 인삼주가. 인삼주가 다 진열됐는데 180병 준비했는데 반밖에 안 깔리네요. 디스플레이 충분하죠. 나머지는 서비스 다 나눠드릴 겁니다.
거의 똑같아. 그 다음에 몰라. 그러니까 일단 중고로 주문은 여거
청소도 끝났고 내일은 그릇 들어옵니다.
10개.
그릇 들어오고
그다음에
이제 테이블 세팅을 조금 조금씩 해 나가야죠. 그래서 이제 언제든 손님이 받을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
그다음에 나머지는 뭐냐면
저녁 되니까 시원합니다.
그다음에 자기하고 내하고에 대한 그 관계 이런 걸 다 물어봐. 그래서 그걸 내 말 이해가? 그러면 이 뇌는 어디 라인이냐면 앞에 라인이 아니고 뒤에 라인. 그러면은 안이 아니야. 내가 왜? 이 안에 있는 뇌는 좋아. 고정돼 있는 게 아니고.
그럼 필요 없잖아. 안녕하세요.
나 좋아.
어, 좋아요.
이뻐? 안 이뻐?
이뻐 이뻐.
이뻐 이쁘지?
이거 다 돼. 다 내.
아, 옷이 더 이쁘다. 야.
진짜.
옷 때문에 <laughs> 산다. 또이나 집에냐? 안 끼워야 목탕 싸우 끼워할게.
Khi nào khai trương rồi gọi vô chơi.
20살서부터 22살, 26살까지. 물론 미얀마 애들이에요. 근데 젊은 층이 좋아하면 솔직하게 피드백을 해주는 애들. 그래서 연습은 잘 끝났습니다. 끝났고 인삼도 먹였고 아유.
매우가 9시 버스 타고 들어갑니다. 9시 아니죠. 10시 버스죠. 여기서 9시에 나가죠. 그래서 청소 싹 해놓고 매우가 그랍 불어줘서 집에 갑니다. 오토바이 두고 갑니다.
Đi tới à?
이렇게.
Rồi nhá.
집사람은 아직도 컨디션 회복이 안 됐고요. 일망 아들, 하나들, 승우가 아빠 반겨주네요. 또 차를 또 아빠한테 가져옵니다. 여기 바다, 산이 반겨주죠.
이거 다 먹었어.
바다.
이거는 다야.
다야?
네, 다.